위, 아래 보셨어요? 충분히 보셨어요? 자,
아래가 진짜.
아래가 진짜.
어.
1, 2, 3, 4, yeah. 안녕하세요. 말방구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한번 몰래카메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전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던 아이폰 XS Max 모조품 아시죠? 그 모조품을 진짜 아이폰 박스 안에다 넣습니다. 오? 소리 나네. 아무튼 이 아이폰 가짜를 여러분들 잘 아시죠? 리더유, IT 리더유님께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진짜 아이폰인지 가짜 아이폰인지 정말 리더유님은 구별할 수 있을까요? 이거는 여러분과 저만 알고 있는 몰래카메라입니다. 제가 한번 리더유님을 초대해 보도록 할게요. 말방구실험실 영상에 알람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 구독과 추천을 눌러주시면 여러분도 말방구 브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네.
여기, 여기 좋다, 여기.
좋죠. 네.
대박. 와.
네. 아, 저 일본 가서 산 아이폰 상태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형님.
어. 왜?
형님 거 괜찮아요?
그 영상도 안 찍고 보니까 진짜?
이거 충전이 잘 안 돼. 네.
그때 애플워치도 샀는데 영상도 안 올라오고. <laughs> 오, 오, 약간?
네. 형님 것도 그래요? 제 거만 그런가?
응? 뭐가?
충전이 왜 잘 안 되지? 무선 충전이 안 돼, 무선 충전이.
근데, 아, 뜯었어?
네.
근데 약간 색깔이 이상한 듯하네?
색깔 이상해요? <laughs>
<laughs> 약간 마감이랑 <laughs> 약간 밀린 것 같은데?
뭐가 밀려요? AS가 안 되나? <laughs> 한국에서 AS 안 되죠, 한국에서.
이게 그 짝퉁이구나. <laughs> 아니, 좀 제대로 해. 이 밑으로 밀렸네. 와, 근데 진짜 똑같다. 대박.
근데 딱 보기에 알 것 같아요?
와. 이 색깔이 약간 옅대.
네.
내 이 정도는 알지. <laughs> 색깔이 약간 이 뭐라 해야 될까? 물 빠진 듯한? 약간 핑크색이 조금 더 가깝네. 이 뒤에 에어컨 같은 색깔이네, 이게. 응? 응? 약간.
전혀 다른데? <laughs>
<laughs> 네, 이게 밀리지 않았으면은 내가 몰랐을 것 같은데 밀렸어.
예.
봐봐. 밑으로.
아, 그래요? 아, 약간 좀 그러네.
패널이 밀렸어.
아.
제대로 하고 날 속였어야지.
어?
<laughs> 어? 와.
시리가 켜졌어요.
시리도 돼?
네.
Voice control?
네.
FaceTime?
한번 얘기해 보세요.
FaceTime 실행.
다시 한번. 얘는 목소리 인식하기 때문에
FaceTime 실행.
영어로 해줘야 돼요. 다시 한번. <laughs> 영어로.
리더 call. Call please. FaceTime please.
알람 please. 알람 please.
어?
알람 please.
알람을 한 거잖아. <laughs> 알람 please.
알람이 한글인가요?
아니. 알람 please.
아, 정중하게 해줘요. 정중하게.
알람 please.
두 손으로.
아, 내가 이거 계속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아니, 폰이 이게 안 돼. 내가 보던 페이스 <laughs> 그 시리 화면이 아닌데 꼭 계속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아, 안 돼.
아니, 짝퉁한테 내가 지금 계속 이거. 오, 대박. 오, 이것도 되네.
예.
와. 오, Face ID가 되는 것처럼 글자는 써있지만.
이게 처음에 인식을 하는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제가 Face ID가 되나? Face ID. 어떤 각도로 해도 비밀번호를 찍으라고. <laughs>
<laughs> 보안은 확실하네.
보안 확실하죠. 폰의 주인도 열 수가 없어요.
아.
<laughs>
아, 대박.
자, 그럼 형님 아이폰 쓰시죠? 한번 줘보세요.
잠깐만.
네. 케이스 벗고, 케이스 벗고. 아, 그 케이스 제가 사드린 건가요?
아니.
아니네.
<laughs>
<laughs> 떨지 마시고.
가죽 케이스라서.
네. 어우, 가죽이에요?
이거 가죽.
자, Face ID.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 멀리서 진품 가품을 한번 형님이 또 IT 리더잖아요. 한번 감별해 주세요. 여기 앉아 계세요.
아, 아, 그래?
절 보시고.
아. <laughs>
<laughs> 자, 보세요. 일단은 정품 가품. <laughs> 생각보다 시간 오래 걸리는데?
<laughs> 이거 진짜 똑같은데?
<laughs>
멀리서 보니까 내가 지금 시력이 안 좋아서.
자, 아, 시력 때문인가요? 자, 다시 한번.
<laughs> 이거 진짜 이것들이 똑같이 만들었네.
하나, 둘. 오른손이 1번, 왼손 2번. 하나, 둘, 셋.
네. 1번. 아니, 2번.
뭐가 아니, 가품이 몇 번?
이쪽.
이렇게.
가품이 왼쪽이 1번? 이쪽이 1번.
오른손이 1번.
2번.
아, 일단 숫자에 약하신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게 위치가 이렇게 돼서,
<laughs> 그냥 이쪽 저쪽이라고 해주세요. 예. 가품이 어떤 어느 손?
가품이 있죠.
이쪽이 가품?
정답이지.
정답. 아, 다시 한번.
아, 이거 진짜 똑같네. 와, 대박.
다시 한번. 자, 이번에는
<laughs>
형이 나버렸네. 이번에 화면을 켜지 않은 상태에서 해볼게요.
<laughs> 화면 똑같았네.
근데 화면 켜져도 모르겠다.
어느 쪽?
아, 왜냐면 켜져, 반응하면은.
아, 그래요?
아이폰을 사용 안 해봤구나.
아,
<laughs>
사용해봤죠. 자, 어느 쪽이 정품, 집, 가품?
오른쪽. 왜냐면은 필름을 씌워놔서. 와, 똑같다. 필름 안 씌워놨으면 모를 뻔했는데 필름이 있네요.
아, 필름 벗겨야 되겠다.
저는 필름 안 씌웠거든요.
필름 벗겨야지. <laughs>
<laughs>
야, 진짜 똑같다.
진짜.
<laughs> 하나, 둘, 셋. 켜졌어. <laughs> 이건 안 되겠다.
<laughs> 어, 어,
일단 가품은 안 켜지고 진품 켜져요. 가품 막 눌러도 화면 켜지지가 않는데 진품 켜지네.
어, 어,
자, 그러면은 옆에서 한번 IT 리더가 지금은 제가 볼 때 한 70%.
어, 어.
자, 위아래. 위아래. Up and down.
<laughs>
<laughs> 보셨죠?
어.
<laughs> 어떤 게 가품, 어떤 게 진품. 위아래. 다시 한번 찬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짠.
대박.
자, 맞춰보세요.
아래?
아래가 뭐다?
어. 위?
위가 뭐다?
위가 진짜? 위가 아래?
위가
<laughs> 위가 아래, 아래가 진짜?
숫자도 약한데 위아래 구분도 잘 못하시나 보네.
<laughs> 아, 이게 너무 헷갈려서.
자, 다시 한번 보여드려요. 세 번째, 위, 아래 보셨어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충분히 보셨어요? 자,
아래가 진짜.
아래가 진짜.
어.
한번 볼게요.
어.
아래가 진짜.
아, 오, 너무 똑같아.
야, 똑같.
오, 대박.
자, 좋아요.
<laughs>
자, 그러면은 요번에는 반대쪽 유심 클립이 있는 쪽, 유심 붙어있는.
음.
자, 보셨어요?
오케이. 이건 알아. 이제 알았어.
알았어요?
알았어.
오케이.
어. 위가 진짜.
위가 진짜. <laughs> 위가 아래가 진짜.
<laughs> 아유, <laughs> 아니, 알았어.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았습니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역시
아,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제 알았어. 다른 거 보면 모르겠는데, 일반 사람들이 몰라.
네. 아.
IT 리더니까 아닌데.
<laughs> 아, 근데 맞췄어요. 제가 뒤에서 손을 봤어서 그렇지 차이가 있어요, 확실히.
아니, 차이가 있네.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이 안테나 선.
선 굵기가 달라요.
아, 그치.
그러면은 잘 맞추셨으니까는 제가 기회를 하나 더 드릴게요. 제 거랑 바꿀 수 있는 기회.
자, 요 스마트폰 중에서 제 거랑 바꿀 수, 이게 왜냐면 아이폰 XS Max 우리나라에 널려 있잖아요. 이건 몇 개 없거든.
아, 괜찮아요.
<laughs> 네, 지금까지 촬영 중이었어요.
갈게요.
저기 지금 카메라 제가 숨겨놨는데, 네, 한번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어머, 어머. <laughs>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laughs> 자, 오늘은 정말 IT 리더, 거의 애플 전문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직접 확인을 해보니까 진품, 가품 처음에 약간 흔들리긴 했는데 거의 맞추셨네요.
그쵸, 그쵸. 근데 진짜,
보니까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어떨 것 같아요?
진짜 그냥 아이폰 잘 모르는 사람들 보면은 솔직히 아는 사람이 봐도 와, 진짜
이거 중고나라에서 만약에 이렇게 올리면 속을 것 같지 않아요? 모르는 사람들은?
사기꾼으로 잡혀가.
<laughs>
<laughs> 근데 여기가 그 뭐지, 마감이 약간 그래서 그렇지 이 자세히 보지 않으면은,
네. 그 카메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게 마감이 약간 이게 조금, 어이구, 마감이 약간 밀려서 그렇지 그냥 보면은 사실 잘 모를 것 같아요.
네. 네. 모르겠죠.
진짜 이걸로 사기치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제 영상 올려놨거든요. 그 구별법을 확인을 해보면 아마 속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네.
아이폰 중고로 사시는 분들은 제가 웬만하면은 이거는 직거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왜냐, 이거 왜냐면 화면을 보면은 아니까.
직접 보면은 확인이 되겠죠. 베젤이 완전히 다르니까.
아니, 아니, 베젤은 몰라.
베젤이 다르잖아요. 얘는 밑에가 예, 밑에가,
아, 요거. 그렇지. 이거 화면을 켰을 때는 차이가 확 나는데 꺼져 있을 때는 모르니까.
예. 뭐 잘 몰라요. 저도 헷갈릴 것 같아요.
예, 만약 이거 딱 샀는데 딱 왔는데 켰더니 이러면은.
예.
그리고 놀라운 게 어떻게 패키지는 그냥 아이폰 패키지인 거죠, 이거는?
예, 아이폰 패키지. 이거는 정품 패키지에다가 제가 넣어놨어요.
아, 짝퉁, 와, 어머.
예.
나는 이것까지 아주 그냥 카피한 줄 알았네.
<laughs> 속이려고 했는데 속이지 못했네.
<laughs>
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어요? 아이폰 짝퉁 가까이서 보면은 리더님처럼 누구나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직거래를 꼭 하셔야 될 것 같고, 아무튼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IT 리더, 예, 꼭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네, 꼭 구독해 주시고 본문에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는 가서 꼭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laughs>
네, 아이폰 짝퉁 구별 확인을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이폰 사용법은 IT 리더가 알려드릴게요.
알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아시죠?
<laughs>
말방구 실험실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도 말방구 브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추천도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말방구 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안녕히 계세요. <laughs> 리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laughs> 안녕.